내 기억 속에 가장 아름다운 여름꽃, 백일홍. 영원히 지지 않는 꽃. 백일홍, 학명은 Zinnia elegans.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로 원산지는 멕시코입니다. 이름처럼 100일 동안 붉게 핀다고 하여 백일홍이라는 이름을 얻었지요. 전설과 꽃말. 백일홍에는 이런 전설도 있습니다. 전쟁에 떠난 연인을 기다리던 소녀가 정원에 백일홍을 심었는데 꽃은 한여름 내내 시들지 않고 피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은 한결같은 사랑과 그리움을 상징하게 되었지요. 또 멕시코에서는 오랫동안 피는 성질 때문에 죽음 이후에도 이어지는 사랑과 추억의 꽃으로 여겨졌습니다. 꽃말은 색마다 조금 달라요. 붉은 백일홍은 영원한 사랑, 노란 백일홍은 우정과 기쁨, 흰 백일홍은 순수한 마음을 뜻합니다. 키우는 방법. 백일홍은 자연 발아가 되지 않아요. 반드시 씨앗을 받아두었다가 이듬해 봄에 다시 심어야 꽃을 볼 수 있습니다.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심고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쓰는 것이 좋아요. 지면 바로 시든 꽃을 제거하면 새로운 꽃이 계속 올라와 오랫동안 화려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백일홍은 여름 내내 우리 곁을 떠나지 않는 꽃이지만 제 마음속에는 언제나 석모도에서 만났던 단 한 번의 그 꽃으로 남아 있습니다.